만약 단 한 발의 미사일로 산 하나를 통째로 지도에서 지워버릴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핵무기가 아닙니다. 하지만 그 파괴력은 핵무기에 버금갑니다. 지금 북한 평양의 지하 100m, 그 깊은 벙커 속에서 김정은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미국의 핵 항공모함이 아닙니다. 바로 대한민국이 작정하고 만든 전 세계 역사상 가장 무거운 괴물, 이 무기 때문입니다. 중국 전역을 사정권에 두고 일본이 경악하며 북한 지휘부를 생매장시킬 수 있는 대한민국의 비밀 병기. 오늘 전 세계가 경악한 현무5의 충격적인 실체를 낱낱이 공개합니다. 여러분, 미사일의 위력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탄두 중량입니다. 보통 전 세계적으로 강력하다고 소문난 미사일들의 탄두 무게는 기껏해야 1톤 내외입니다. 미국의 토마호크 미사일도 450kg 수준이죠. 하지만 대한민국의 현무5는 다릅니다. 탄두 중량만 무려 8톤. 8톤입니다. 이는 전 세계 재래식 미사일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압도적인 세계 1위의 기록입니다. 8톤짜리 쇳덩어리가 마하 10의 속도로 하늘에서 떨어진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건 폭발이 아니라 그냥 거대한 운석이 충돌하는 것과 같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운동 에너지만으로도
This missile changes the strategic balance.
It possesses, as we've reported, tactical nuclear
전술핵 수준의 파괴력을 낸다고 평가합니다. 현무5가 괴물이라 불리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관통력입니다. 이 미사일은 지상에서 터지는 게 아닙니다. 엄청난 무게와 속도로 지하 깊숙한 곳까지 뚫고 들어간 뒤 그 안에서 폭발합니다. 콘크리트로 떡칠된 지하 100m 벙커? 현무5 앞에서는 종이장에 불과합니다. 지하에 숨어 전황을 지휘하려는 적의 수뇌부를 벙커 통째로 묻어버리는 무덤으로 만들어버리는 것. 그것이 현무5의 진짜 목적입니다. 이 무기의 등장이 가장 뼈아픈 건 역시 북한입니다. 그동안 북한은 우리에겐 핵이 있다며 큰소리쳤고 유사시 지하 벙커로 숨으면 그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현무-5의 실전 배치로 그 계산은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우리 군은 이 괴물 미사일을 한두 발이 아니라 수백 발을 동시에 쏟아붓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8톤짜리 미사일 수십 발이 평양 주석궁과 지하 벙커 위로 동시에 떨어진다면 그날로 평양은 지도에서 사라지는 겁니다. 더 놀라운 건 이 공포가 북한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현무-5의 8톤 탄두 대신 1톤짜리 일반 탄두를 달면 어떻게 될까요? 무게가 가벼워진 만큼 사거리는 비약적으로 늘어납니다.
It can achieve tactical nuclear level
군사 전문가들은 최대 사거리가 3,000km에서 5,000km에 달할 것으로 분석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네, 맞습니다. 중국의 수도 베이징은 물론 중국 내륙 깊숙한 곳까지 대한민국의 타격권 안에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일본 전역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동북아시아 그 어디든 정밀 타격할 수 있는 전략 무기를 손에 넣은 겁니다. 그래서 중국 군사 전문가들이 현무-5 공개 당시 한국이 선을 넘었다, 이건 사실상 대륙간 탄도미사일 기술이다라며 경악을 금치 못했던 겁니다. 세계 유일의 고중량 탄도미사일. 미국도 러시아도 중국도 만들 생각조차 안 했던 독창적인 무기. 이것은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누구도 우리를 함부로 건드릴 수 없다는 대한민국 자주국방의 의지이자 피와 땀으로 만든 결정체입니다. 평화는 말로 구걸하는 것이 아닙니다. 압도적인 힘이 있을 때 비로소 지켜지는 것입니다. 주변 강대국들 틈바구니에서 숨죽여 살던 대한민국은 이제 없습니다. 8톤의 괴물을 품고 그 어떤 위협에도 당당히 맞설 수 있는 강한 대한민국만이 있을 뿐입니다. 오늘 밤 우리 국민들이 두 다리 뻗고 잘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대한민국을 지키는 이 강력한 힘 덕분일 것입니다. 전 세계를 떨게 만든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현무-5. 이 위대한 기술력을 이뤄낸 우리 과학자들과 국군 장병들에게 댓글로 뜨거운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대한민국의 국방력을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채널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